여러분 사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다 잘 접속해 있습니까? 네, 카메라랑 지금 자기랑 위치 잘 조정해 주세요. 혹시 너무 화면이 가깝지 않도록 각도 잘 조정해 주세요. 자, 엊그제 황사가 너무 심해서요. 여러분들 바깥에 돌아다니기도 좀 어려웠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체험학습 가기도 어렵고 아마 여러분들 제일 걱정은 수학여행 올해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이것 때문에 아마 많은 걱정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하기 전에 우리 잠깐 가상 공간으로 수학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네, 서울로 순간이동을 떠나볼 건데요. 선생님이 수업 전에 니어팟에 접속해달라고 니어팟 코드를 미리 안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니어팟에 접속이 다 돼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돼 있어요.
아, 그래요? 선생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접속이 다 잘 돼 있네요. 네, 한번 순간이동을 해볼까요? 자, 뿅. 야, 여기 어딘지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엄청나게 의자가 많아요. 의자가 몇 개인지 빨리 세어볼 수 있는 사람. 자, 의자 모두 몇 개인지 한번 말해볼 수 있는 사람. 누구? 재현이.
저는 못할.
벌써 셌어?
300개?
몇 개?
300개?
의자 몇 개?
300개요?
300개? 자, 그러면 선생님이 또 다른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여기 도대체 뭐 하려고 이렇게 의자를 많이 갖다 놨을까?
MBC 회의.
회의? 회의. 네, 아무래도 이렇게 둘러 앉아서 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가운데 선생님 화면 좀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니까 높은 의자도 있고요. 네, 조금 위로 한번 여러분들 좀 이렇게 한번 확대를 해보세요. 화면을 각자 한번 확대를 해보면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뭐가 글자가 하나 보이는데 혹시 이 글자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있습니까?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라국이요.
소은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
마이크 키고 해요.
네.
나라국입니다.
나라국. 와, 우리 소은이가 한자 뜻을 잘 아네요. 네. 근데 사람들이 사실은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답고 쉬운 우리말로 바뀌었어요. 몇 년 전에 바뀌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국회.
네. 자, 이제 오늘 뭘 배울지 여러분들 힌트를 얻었죠? 뭘 배울 것 같습니까?
국회.
국회. 네, 맞아요. 바로 오늘은 국회에서 하는 일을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이 국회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미리 우리 학습관리 시스템인 이 팀즈에다가 과제를 미리 안내를 했습니다. 우리 온라인 백과사전인 국가기관 위키백과를 만들고 여기 국회 문서에 미리 조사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함께 꾸며보도록 했는데 얼마나 조사를 잘 했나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인터넷에서 굉장히 다양한 자료들을 조사했네요. 이렇게 사진도 있고요. 네. 자, 여러분들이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중요해서요. 선생님이 녹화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국회의사당, 우리가 아까 둘러본 곳이 본회의실이에요. 여기는 서울의 여의도에 있는 건물인데요. 국회의사당 이 건물이에요. 네, 어떤 친구가 국회에서 하는 일 문서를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를 해주었네요. 네, 이 부분을 보면 네, 입법에 관한 일, 예산심의, 국정감사의 내용을 정리를 해주었어요. 이 부분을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읽어주었으면 좋겠는데 누가 한번 읽어볼까요? 네, 소연이가 한번 읽어볼까?
네, 국회에서 하는 일. 국회에서 하는 일은 국회가 하는 일은 입법에 관한 일, 예산 심의, 국정감사 등이 있다. 1. 입법에 관한 일. 법을 만들거나 고치거나 없애는 일. 2. 예산 심의. 나라에 필요한 예산을 심의하여 확정하는 일.
자, 잘 읽었습니다. 어떤 친구가 조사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정리를 했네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이 입법에 관한 일, 네, 국회에서 하는 일 중에서 이 첫 번째로 등장할 만큼 되게 중요한 일인데요. 그래서 국회를 다른 말로 입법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나라에 필요한 예산을 심의하여 확정하기도 하는데요. 심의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죠. 심의라는 것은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한다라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국정감사를 통해서 정부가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확인하고요. 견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국회가 정말 우리 국가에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번에는 국회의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헌법에는 200명 이상으로 되어 있지만 현재 국회의원 의석수는 300명. 즉, 여러분들 아까 잘 맞추었네요. 그 의자수가 대략 한 300개 정도 됩니다. 국회의원은 임기를 4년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임기라는 말은 4년이 되고 나면 끝나면 다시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그러면 한 번밖에 못 할까요? 아니요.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몇 번이나 할 수 있을까? 정말 3번?
세 번?
네. 여러분들 정말 많이 한 사람들은 몇 번이나 한 줄 알아요?
10번?
10번. 우리 지난번에 김영삼 대통령에 대해서도 한번 배웠었는데, 김영삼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 국회의원을 무려 9번이나 했습니다. 대단하죠? 9번이나 국회의원을 하고 대통령에까지 오른 분이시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국회에 대해서 다 함께 지식을 모아서 함께 이렇게 문서를 잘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온라인 위키 백과를 같이 읽어보면서 더 궁금하거나 알아보거나 조사해서 덧붙일 내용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여기 말풍선을 열어서 여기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더더욱 크게 발전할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시간은 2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질문을 각자 생각하는 질문을 남겨주도록 하세요. 자, 시작합니다. 아, 동희가 질문을 남겼네요. 국회의원이 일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가? <laughs> 네, 주민소환제라는 것을 우리 앞에 배웠습니다. 그죠? 주민소환제 배우면서 시장이나 또는 시의회 의원이 주민소환을 당하는 사례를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국회의원이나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런 사례들도 조사를 해서 더 덧붙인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국회의원 최대 몇 번 할 수 있는지, 국회의원이 임기를 지내다 갑자기 나가게 된 경우, 네, 우리 시장 같은 경우 이번에 보궐선거가 이제 4월 7일 날 있죠? 국회의원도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이제 이렇게 질문들이 막 올라오네요. 네, 여러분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지금 질문들을 막 올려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위키백과는 다 같이 함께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고 또 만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질문들 바탕으로 해서 부족한 내용들 조금 더 조사하고 채워 넣어서 만들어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이용해서 얼마나 배웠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니어팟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ime to Climb. 우리 배운 내용 확인하기. 오늘은 히말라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접속해 주세요. 네, 우리 지우, 오늘 펭귄들이 많네요. 네, <laughs> 오늘 펭귄이 많아요. 네, 자, 우리 퀴즈 풀면서 힘차게 또 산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준비됐습니까? 자, 출발, 스타트! 자, 국회에서 하는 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국회에서 하는 일이 아니라 다른 국가기관에서 하는 일이 한 가지가 있죠. 어떤 걸까요? 네, 벌써 뒤처지는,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성훈 코알라가 오늘은 제일 먼저 산을 올랐네요. 잘했습니다. 네, 오늘 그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혹시 좀 공부가 부족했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위키백과 확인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올릴 선생님 그 영상을, 강의 영상 다시 한번 좀 확인해서 복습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한 2주였나 3주간 프로젝트를 계속 해왔어요. 청소년과 아동들의 삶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같이 조사도 하고 노력도 하고 여러 활동들을 해봤는데, 오늘 국회에 대한 지식과 배움들을 얻은 만큼 법안을 만들어 보는 활동을 연결 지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린이 모의 국회에서 다른 어린이들이 했던 자료들도 미리 안내도 하고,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한번 회의를 하면서 그런 법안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막 주말에도 계속 회의를 열면서 여러분들 막 회의를 하면서 법안들을 벌써 만든 모둠들도 있고, 지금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하는 팀도 있고, 또 심사숙고해서 막 법안들을 지금 또 계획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지금부터는 소회의실에서 모둠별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 있는 친구들은 헤드셋 이용해 주세요. 자, 소회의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빠르게 그냥 읽는 거지.
응, 응, 읽고.
응,
왜 저 밑에가 나오지? 왜 밑에가 나오지?
몰라. 하면 되지.
일단은 이렇게.
음.
자, 시간이 좀 부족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선생님이 돌아다녀 보니까 오늘 그 하온팀과 유피자팀이 준비가 되어서 발표 거의 디자인까지 다 완벽하게 되고 발표 연습까지 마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온팀과 유피자팀의 발표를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온팀 그러면 먼저 발표 시작해 주세요. 하온팀은 한이가 오늘 학교에 나왔으니까 마이크를 켜고 발표를 해주세요. 자, 하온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하온이 싸우고 있어.
네, 마이크 켜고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법안 발의자 대표로 발표를 맡게 된 태한희입니다. 이번 PPT의 목차입니다. 그동안 방과 후에 많은 학생들이 학교 복도에서 불편하게 시간을 보내면서 사람들의 통행을 막았습니다. 또 다른 친구와 놀고 싶은데 많은 문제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학교마다 늘어나고 있는 빈 교실들을 활용해 학생들이 쉬거나 놀 수 있는 공간을 세운다면 충분히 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우측의 사진은 우리나라의 다른 학교에 세워진 또 다른 쉼터의 모습입니다. 학생들은 쉼터가 생기니 좋다는 의견을 담은 기사도 있었습니다. 학교는 유휴교실에 쉼터를 구축하며 상황에 따라 다른 장소에 쉼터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조문입니다. 몇몇 조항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5조 범위. 대부분의 학생이 사용할 수 있도록 구축이 가능한 모든 학교에선 반드시 설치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한이가 발표를 정말 잘해주었는데, 우리 여기 스티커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laughs> 마이크 꺼주세요. 네, 이번에 유피자 팀 발표를 할 건데 벌써부터 막 이렇게 응원까지 막 하는 게 <laughs> 너무, 네, 응원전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온 짱이다에 유피자 짱이다 서로 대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유피자 팀, 네, 발표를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피자 팀 바로 발표 이어서 해주세요.
게임의 전체 확률 공개 및 과도한 가공 금지 법안. 제안 이유. 현재 많은 확률형 게임이 있다. 하지만 그중 확률을 공개하지 않는 게임이 많기 때문에 현재 확률을 공개하지 않는 게임이 많기 때문에 법을 만들어 게임의 확률을 공개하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직접 규제하는 것 때문에 실효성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근거.
아래 금융신문을 참고해 주십시오. 게임에는 많은 확률이 있다. 게임의 전체 확률을 공개하는 법이 필요하다. 강제적으로 설정하게 할 수 있다. 도치 이 법은 공고 후 3개월이 지난 날부터 실시한다.
네, 와, 잘했습니다. 우리 스티커 박수 한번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법에 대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보니까 어떤가요? 되게 쉽지 않죠. 법안을 작성한다라는 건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우리 시간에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전문가분을 우리 교실로 초대를 했습니다. 네, 좀 특별한 분을 좀 모셔봤는데요. 인천에 계십니다. 지금 인천과 지금 여기를 직접 연결을 해서 네, 경인교대의 심우민 교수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좀 교수님 한번 모셔볼까요? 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교수님. 네. <laughs>
저는 이제 인천에 있는 경인교육대학교에서 법하고 정치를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께서 지금 방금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저는 이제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 그거를 이제 국회의원들을 도와주면서 같이 이제 법을 다듬고 정비하는 이제 그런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럼 교수님, 우리 학생들 두 팀의 발표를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조언과 이렇게 칭찬과 조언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들으시면서 어떤 이렇게 좀 생각이 드셨는지.
교내 유휴 교실 및 공간 학생 쉼터 구축 법안, 그래서 하온팀이 만든 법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어떤 법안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근거 자료를 좀 명확한 설득력 있는 근거 자료를 찾았다라는 데에 좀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학생들 수가 감소하는데 출생자 수가 감소하거나 학급의 수가 감소하거나 그리고 타 학교에 만든 사례들을 보여준 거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되게 설득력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게임 전체 확률 공개 및 과도한 과금 금지 법안. 이 경우에는 사실 되게 인상적인데 쉽지 않은 주제일 것 같아요. 근데 사회적으로 논란이 있는 쟁점을 되게 잘 설득을 했고, 그 다음에 언론 기사를 활용을 해서 그 법안이 왜 필요한지 설득을 하기 위한 노력이 굉장히 돋보였던 그런 법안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법을 만들면서 여러분들 궁금했던 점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명 정도 질문을 이렇게 받아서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미리 여러분들 질문을 좀 생각해 보라고 했는데 그 질문을 생각해 봤던 친구들 중에서 오늘 한번 질문해 보겠다는 친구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집에서 일단 있는 친구들 중에 우리 원경이 손 드는 게 보이는데 원경이 한번 질문해 볼까요?
법을 만들 때 부작용이나 피해 입는 사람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뭐 되게 이 축복소년 요 법안도 사실은 미리 어떤 부작용을 다 방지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가장 그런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방식은 법안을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토의하고 토론하면서 부작용이 없을까 논의해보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친구가 한번 손 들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저희 정부에서 일하는 국회의원 같은 분들 말고 일반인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법을 제안해도 그거 법이 될 수 있어요?
예. 우리 국회에는 청원제도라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시민들이 이런 입법 좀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면 국회의원들이 검토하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도 청원을 통해서 이런 입법 해주세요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인터넷으로도 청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청원을 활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법을 만들 수 있겠죠. 예.
아쉽게도 교수님과의 시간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 궁금한 질문들이 좀 많아서 우리 팀즈에 지금 선생님으로 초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수님께 따로 그 질문을 남겨주시면 교수님께서 이렇게 답변을 달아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자, 여러분 그럼 이제 수업을 좀 이제 정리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오늘 배운 점도 좋고요. 또 오늘 어떤 거 배웠는지 또 어떤 느낌이었는지 간단하게 한번 마이크 켜고 좀 이야기 해줄래요?
다른 친구들이 올려준 정보들, 그거 보고 알았어요.
우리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한 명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누가 이야기해 볼까? 승현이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
법에 대해 좀 더 알 것 같고, 우리가 뭘 좀 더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지, 또 관심을 가져야 할 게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도 사실 조금 더 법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과 이런 수업을 좀 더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온라인 수업 노트가 있죠. 여기에 여러분들 성찰 질문과 함께 오늘 배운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국가기관 위키백과에 우리 정부에 대한 문서들 여러분들 함께 조사하고 있는데 뒤쪽에 아직 정리가 안 된 부분들 문서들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마저 채워주기 바랍니다. 오늘 발표까지 잘 마무리해준 친구들 고맙습니다. 내일은 또 오늘의 배움을 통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간 6학년 4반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차렷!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네.